본 이야기는 구독자 중 한 분인 철현님께서 보내주신 소중한 사연을 실화 구십사 퍼센트, 구라 육 퍼센트를 적절히 섞어 제작한 영상입니다. 사연 보내주신 철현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소중한 구독자분의 사연이니만큼 무례한 댓글은 지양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내 이름은 김철현, 이천 땡년 군번으로 강원도에 있는 예비군 관리대대에서 경계병으로 복무했다. 우리 경계분대의 총원은 열두 명, 두 명씩 육 조로 이십사 시간 위병소 근무를 섰다. 갓 병장 달았을 무렵 똘끼 충만한 신병 이야기가 대대 전체에 퍼졌다. 우대식, 분명히 신교대 훈련받으며 살이 빠졌을 텐데 현역으로 온 게 신기할 정도로 뚱뚱했다. 사건의 발단은 이랬다. 우리 부대 신병은 보직이 결정되기 전까진 조교, 행정, 경계 구분 없이 휴가 간 사람의 빈자리를 메우거나 잡다한 일에 동원됐다. 조교 짬킹의 인솔하에 신병들 포함 몇 명이 사격장 잔디 정리를 위해 언덕을 오르는데 우대식이 숨을 거칠게 몰아쉬다 그 자리에 주저앉아 버린 것. 아니 언덕이래봤자 이백 미터 남짓되는 사격장인데 빡친 조교 짬킹은 우대식의 발을 차며
야이씨, 뭐하냐? 빨리 안 일어나? 신병이 미쳐가지고 씨.
그러자 힘겹게 자리에서 일어난 우대식,
이런 씨, 씨, 니 찔릴 거야?
라고 소리치며 대대의 최고 권력자인 대대장실로 곧바로 달려가 모든 상황을 꼰지른다. 당시에는 몰래 마편을 쓰다 걸려도 선임대우 없음에 투명인간 취급을 받던 시기. 그런데 아예 대놓고 대대장에게 다이렉트로 찌른 용자가 나타난 것이다. 그 조교 짬킹은 그래도 말년이라고 영창은 가지 않았지만 말년휴가 전부 잘린 채 저녁날까지 군장 뺑뺑이를 돌았다. 아, 그래서 저렇게 순간 좀 불안해졌다. 에이 설마 조교 쪽에 인원이 세 명이나 부족한데 행정 쪽도 인원 없어서 죽겠다고 하고 설마 열두 명 중 열한 명인 우리 경계에 배정하겠어? 왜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을까? 맞다. 우대식은 우리 경계분대로 오게 된다. 알고 보니 평소 우리 경계만 보면 야, 니들 군생활 아주 꿀이지. 그냥 서있으면 군생활 끝나잖아 라고 항상 깐족거리던 인사장교가 컴퓨터도 못 만지고 체력도 약하니까 경계에 넣는 건 어떻습니까? 서있기만 하면 사고 칠 일 없을 겁니다. 괜히 조교 보내서 예비군 놈들이랑 쌈박질 나거나 문제 생기면 어떡합니까? 경계에 넣는 게 맞습니다, 대대장님. 우리 경계로 짬시켜버린 것. 경계 근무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는 장교라니. 치. 그렇게 우리 경계분대로 온 우대식, 조교 짬킹을 엿먹였기에 당연히 대대원들은 이 녀석을 못마땅하게 여겼고 본인을 조금이라도 갈구는 고참이 나타나면 대대장, 연대장, 심지어 신교대에서 받은 사단장 번호까지 사용해서 다이렉트로 찌르다 보니 당연히 적들이 늘어나게 된다. 이등별 때는 그 누구도 함부로 뭐라고 하지 못했지만 우대식이 일병을 다는 순간부터 고참들의 보복이 시작됐다. 지나가다 어깨빵을 친다던가 실수한 척 밟기, 비꼬고 조롱하기, 심지어 우대식의 물건을 훔치기까지 처벌받지 않는 선에서 다수가 한 명을 괴롭히는 방법은 얼마든지 많다. 그런 모습이 내 눈에 띄면 야, 우리 분대 놈이니까 갈궈도 우리가 갈궈. 우리 분대 아니면 터치하지 마. 알았어? 내가 특별히 정의롭거나 바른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어차피 곧 집에 가기 때문에 골치 아픈 일이 생기지 않기를 바래서였다. 그러던 어느 날 경작서를 보니 나와 우대식이 한조, 점심 먹고 투입되는 타임이라 단독군장 차림으로 취사장에 갔다. 평소 우대식에게 자주 쫑크 주던 취사병 후임이 야 덩어리, 하우 살 좀 봐. 넌 이것만 처먹어 라고 갈구며 제일 맛있는 반찬을 빼는 게 아닌가. 야, 내가 분명히 우리 분대 애들 보고 지랄하지 말라고 했지. 네 맞선임 누구냐? 우대식 편을 들어주었다기보다는 내 말이 우습게 여겨진다는 게 더 기분 나빠서였다.
아, 아 저, 죄송합니다 김찬 반장님. 미안하다. 야, 많이 먹어?
그때 나는 보았다. 취사병을 쌀벌하게 쳐다보며 대검을 꽉 쥐었다 편 것을. 에이 설마. 취사병이 사과함과 동시에 우대식은 평소와는 다르게 화를 내지 않고는
여태 죄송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 말출 전에 이놈 사람 된 걸 보고 나가네 라고 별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그렇게 근무에 투입되자 갑자기 현기증이 난다며 쓰러지는 우대식. 놀란 나는 바로 지통실에 보고했고 대타 인원이 투입됐다. 그리고 우대식은 당직사령의 부축을 받으며 지통실로 향했다. 몇 분 후 연병장 너머 막사 쪽에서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리고 번개조 여럿이 봉을 들고 취사장으로 몰려가는 것이 보였다. 뭐야? 상황 파악도 하기 전에 지통실에서 무전이 왔다.
야, 위병소! 백 번! 백 번!
영문을 닫고 지키라는 뜻.
당장 틀어막고 아무도 못 나가게 해! 지금 우대식이 흉기 들고 인질 잡고 있어! 절대로 못 나가게 막고 나가려고 시도하면 밥 물고 만들어도 상관없어! 못 막으면 니들이 뒤질 줄 알아!
작전과장은 본인 일이 아니면 전부 귀찮아하며 나에게 피해만 오지 않으면 터치하지도 관심조차 가지지도 않는 간부. 마치 거울을 보는 듯 나와 비슷한 인물이었다. 그런 사람이 그렇게 다급하게 소리치는 건 처음 듣는다. 황급히 영문을 닫고 부사수와 함께 총검을 장착한 채 취사장을 응시했다. 취사장 입구 쪽에서 여러 명의 번개조가 뒤로 물러나는 모습이 보였고 우대식과 인질의 모습이 보였다. 인질은 점심때 그 취사병 후임. 우대식과 인질에게 점점 가까이 접근해 에워싸는 번개조. 그때였다. 총성이 울려 퍼졌다. 나중에 확인한 상황은 이랬다. 당직사령의 부축을 받으며 지통실까지 간 우대식은 당직사령의 낭심을 전투화로 가격. 당직사령이 소지하고 있던 탄약통 키 두 개 중 하나인 빨간 키를 빼서 취사장으로 달려간다. 그리고 아까 자신을 갈군 그 취사병에게 돌격. 취사장에 있는 흉기를 들고 취사병을 해하려 했으나 완강히 저항하는 취사병에 의해 지연. 번개조가 출동하자 취사병을 인질로 잡은 것. 취사반 뒷문은 이미 잠궜고 입구는 하나. 우대식은 인질을 잡고 위병소를 통해 탈출할 계획이었다. 하지만 자신을 에워싸고 점점 접근하는 번개조를 보고 방아쇠를 당긴 것. 다행히 실탄이 아닌 근무할 때 지급된 공포탄이었다. 번개조를 향해 공포탄을 발사. 무의식적으로 엎드리는 번개조. 그러면 공간이 생겨 몇 걸음 이동했지만 이내 번개조에 둘러싸였다. 인질 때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야, 우대식, 흉기 내려놔. 지금 내려놓으면 내가 널 보호할 수가 있어. 날 믿고 내려놔. 어? 움직이지 마. 움직이면 이 새끼 이거 황천 가는 거야.
라고 소리치며 취사병을 위협하는 우대식. 흉기가 닿은 곳에서는 혈액까지. 우대식은 이제 흉기를 든 인질범이고 현 상황은 목숨이 달린 일촉즉발의 상황이다. 탄통을 열기 위해서는 당직장교의 빨간 키와 당직병의 파란 키 두 개가 있어야 한다. 하지만 빨간 키를 우대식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급하게 실탄을 가져올 곳은 탄약고뿐이었다. 순간 나는 핸드토키의 채널을 지통실이 아닌 대대장님의 채널로 바꿔 조용히 무전을 때렸다. 대대장님, 조금 떨어져서 무전 부탁드립니다.
대대장님은 눈치가 있는 분이라 우리 쪽을 힐끔 보시더니 소리가 안 들릴 만한 곳으로 갔다. 대대장님, 현 상황 파악했습니다. 주제 넘은 발언이지만 현재 영문에서 인질범 조준 사격 가능한 위치입니다. 거리가 있는 영문에서 사수 하나 사라져도 알아채지 못할 겁니다. 허가를 내려주신다면 무관의 도움을 받아 실탄으로 교체 후 제압하겠습니다. 십오 년이 지났지만 한마디도 안 틀리고 기억한다. 당연히 대대장은 본인의 앞날을 위해서라도 조용히 덮고 싶을 것이다. 하지만 이 지경까지 왔다는 건 최악의 경우 누군가 분명히 잘못될 수 있다는 것. 지휘관으로서 실전 시험대에 오른 것이다. 몇 초의 침묵 후
허락한다. 가능하다면 비사살을 우선하며 신중하게 쏴야 한다. 철현아.
당시 나는 상병장 사격 측정 시 모두 스무 발 만발, 대대장님께 칭찬까지 받을 정도로 사격에 자신감이 붙어 있었다. 인질범까지의 거리는 대략 칠십 미터 정도. 지금 생각하면 무모할 정도의 객기. 내가 왜 그랬을까? 정작 대대장님의 허락이 떨어지자 심장이 터져라 뛰었고 엄청난 중압감에 식은땀이 났다. 곧이어 무관이 내게 실탄 다섯 발이 든 탄창을 인계 조심스럽게 엎드려 쏴 자세를 취했다. 대대장님의 지시로 나와 인질범 방향의 공간이 열렸다. 일단 둘 다 살려야 한다는 마음으로 허벅지 쪽을 겨냥했다. 크게 심호흡을 하고 방아쇠를 당기기 위해 숨을 멈춘 그 순간 우대식과 눈이 마주쳤다. 망했다. 쏴야 하나? 아니야. 잘못 본 걸 수도 있어. 여차하면 다시 자리 잡으면 돼. 아니야. 그러다가 시기를 놓치면 아, 어쩌지? 이런저런 생각에 사로잡혀 어쩔 줄 몰라 하던 그때 라고 말하며 흉기를 버리고 벌러덩 뒤로 넘어져 버린 우대식.
서, 살려주세요!
어? 뭐, 뭐, 뭐야? 그 순간 번개조가 우대식에게 달려들었고 상황은 종료된다. 다행히 인질이었던 취사병은 가벼운 타박상으로 큰 상처 없이 풀려났고 흉기가 닿은 곳에 혈흔은 여드름이 터진 거라나 뭐라나. <laughs> 향후 경위서와 진술서를 본 행정병 말에 의하면 우대식은 실탄이 없다는 생각에 어떻게든 인질을 영문 밖으로 끌고 나가려 했지만 번개조 사이 벌어진 공간에서 조준사격하는 나를 발견. 설마 라는 생각이 듦과 동시에 이러다 정말 죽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에 다리가 풀려 주저앉았다고. 대대장님께서는 나를 거듭 칭찬하시며 원래는 일주일 후 말출인데 경위서만 작성하고 다음날 바로 말출을, 그것도 사박 오일 더 붙여서 보내주셨다. 내가 휴가 간 사이 대대장님은 강당의 대대원들을 모아 정신교육을 실시하셨고 우대식은 육군 교도소가 아닌 현역 부적격 심사를 통한 빠른 불명예 전역, 그리고 전역과 동시에 원주 교도소로 보내진다고 말씀하셨다고 한다. 우대식은 왜 그랬을까? 지금 생각하면 주변에서 너무 지나치게 몰아붙였던 게 원인인 것 같다. 전역 대기기간 동안 대대를 돌아다니며 들었는데 우대식은 선임은 물론 후임, 동기들과도 사이가 안 좋았다. 폐급이라는 이유로 선임들에게 억울하게 맞는다거나 짜잘한 괴롭힘을 많이 당했다고. 그렇게 하나하나 쌓이다가 취사병이 갈구며 밥을 적게 주자 그게 트리거가 돼버렸던 것 같다. 전역 당일 대대장님께 전역 신고하는데 손님이 찾아오셨다. 취사병 후임의 부모님, 아들을 살려줘서 정말 고맙다고 인사하러 오신 것. 이렇게 직접 와주신 정성이 너무 감사해서 오히려 내가 더 황송해했던 기억이 난다. 대식아, 네가 받은 괴롭힘이 네 입장에서는 아주 억울하고 부당했을 거야. 하지만 그로 인해 누군가 해하려 한 건 정말 어리석은 짓이라고 생각한다. 죄값을 치르고 현재 사회생활하고 있을 텐데 나쁜 생각하지 말고 바르게 살길 바란다. 인생은 뭐든 되돌아오더라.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충성! 재밌게 보셨습니까? 매번 오인용 데빌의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고마운 구독자분들께 한 가지 추천드리고 싶은 작품이 있습니다. 오인용 데빌 장석조 감독의 신작 축복소녀가 바로 그것인데요. 자극적인 것만이 살아남는 유튜브 생태계에 어울리지 않는 순수 낭만 애니메이션으로 우리 구독자분들 중 아직 안 보신 분이 계시다면 시간 날 때 꼭 시청해보세요. 장석조 감독이 최선을 다해 제작한 애니메이션입니다. 참고로 제가 여주인공을 담당했고요. 좀 부끄럽지만 저 역시 최선을 다해 녹음했습니다. 여기 여기 위에 재생 목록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성!